수원 종합 경기장입니다. 아, 또 아침 일찍 이렇게 대회 현장에 오니까 막 그 기대감, 설렘, 사람들의 막 어우 에너지 벌써부터 느껴지는군요. 어제 비가 와서 날씨도 좋고 깨끗하고 좋습니다. 우리 크루다.
유트 러닝 크루의 약자입니다. 야, 너도 달릴 수 있어. 달릴 수 있습니다, 누구나.
나에게 YTRC란 사랑이다.
진짜 길게. 아저씨 뭐예요? 좀 나오세요.
같이.
오늘 완주 몇 킬로 뛰십니까?
완주가 목표입니다. 10km.
10km. 10km 완주가 목표입니까? 10km 1시간 안에 들어올 수 있도록 평순 씨가 좀 인도해 주세요.
아유, 아, 저는 오늘 예.
저는 하프 뛰러 갑니다.
하프예요?
네.
아, 왜 그래?
저는 제 길길 갑니다.
뽀뽀해. <laughs> 기록 보이자.
많이 쉬고 있어서 오늘은 40분 언더만 해보고 싶습니다.
아, 그래도 최고 기록 보유자 몇 시간 몇 분이죠?
풀코스는 2시간 52분이고요. 10km는 36분 50초 뛰고 있습니다.
이야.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화이팅!
YTRC의 자랑!
내 친구도 아이가.
자, YTRC 자랑.
우리 YTRC에는 박형성이 있다. 그게 가장 큰 자랑입니다.
오.
내 친구 강훈학이 있다. 큰 자랑입니다.
덤앤더머세요?
네. <laughs> 우리 한 명도 어디 갔어? 승세.
아, 중년이 되니까 시간도 좀 여유가 있고, 옛날에 내가 막 아무것도 아닌 거에 막 화나고 이랬던 게 요즘 조금 이제 화가 안 나. 좀 덜 나고, 좀 변한 게 느껴져요.
진짜 전에도 말했듯이 내가 걸어 다닐 수 있을 때까지 달린다. 이런 각오로 열심히 달리시면 건강하게 장수하실 수 있습니다.
<laughs>
나이를 잊어먹어요. 건강해져요. 매일 꾸준하게 달리고 나면 그날 하루를 살 힘이 생겨. 너무 좋아요.
많이들 나오셔야겠네.
다 나와야 돼. 다 나와야 돼. 집에 있지 말고 다 나와야 돼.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다. 화이팅! 아들에게 한마디.
아들아, 엄마도 힘들게 10km 뛸 테니까 군생활 잘해.
강씨티비님 갑자기 우울해지고 계십니다.
나 혼자 풀코스잖아.
나에게 달리기란 50대 새로운 전환, 인생 전환.
제23회 경기 마라톤 대회 이제 출발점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출발하기 20m 전. 자, 우리 한번 열심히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출발!
화이팅!
이제 1km인데요. 6분 30초 남았습니다. 6분 31초. 천천히 가자.
당첨을 축하해!
커피 사야 돼, 너.
그래요? 배신자는 커피야?
오늘 배신자 커피야. 비엔나 커피. 빨리 뛰는 것처럼. 빨리 뛰는 것처럼.
지금 이제 1.92. 사람들이 너무 많아서 못 뚫고 나가고 4분으로 가야 되는데 지금 6분밖에 안 돼요 지금. 어떡하지 나 PB 못 세우겠다. 오늘 사람 너무 많아. 경기 마라톤 히트다 히트. 이거 너무 아저씨인가? <laughs> 로이 화이팅 해줘야지. 로이 자냐? <laughs> 로이 자냐?
여기 안녕, 안녕. 인사. 우리 하이파이브 하이파이브.
여기가 다예요? 아니면
Good, good, good. 좋아, 그렇게 이렇게. 화면 좋고요. 좋아요. 좋아, 좋아. 좋아.
우리 선수를 찾자. 우리 강경원 선수는 어딨나, 풀?
안겨줘 화이팅! 안겨줘 화이팅! 태영이 화이팅! 태영이 화이팅! 가오라 화이팅! 가오라! 화이팅! 화이팅! 멋있어. 멋있게.
예! 기록 낼 거야, 기록 낼 거야. 40분, 목표 40분. 정신이 화이팅!
어제 과음하신? 화이팅! 아, 나온다, 술 나온다.
안돼, 안돼, 안돼.
고주망태님.
아, 반갑습니다. 오랜만이에요.
고주망태.
예. As usual, I drank beer last night.
<laughs> 어제 술 안 Last night?
Last night I drank beer.
Woo! How many? How much?
Three
Bottles of beer?
cups.
A cups.
But not a little cup.
Oh.
Very big cup.
Okay. Please shut the mouth.
Okay. Thank you. 나 입만 닮으면 지적이랐는데.
<laughs> 오케이. 커트. 6.5km 3.5 나왔습니다. 아! 건우 화이팅! 자, 수원 종합운동장으로 입성 갑니다. 오, 화이팅! 오, 화이팅! 간식 받았습니다. 메달 찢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 에? 메달이 너무 약소한 거 아니야? <laughs> 아, 메달이 왜 이래? 경기 마라톤? 아, 경기도가 아닌데 경기 마라톤 좀 심했다. 그래도 뭐 이것도 기념이니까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0km 오늘 YTRC와 함께 금메달! <laughs>